안녕하세요, 맥스개미입니다. 자, 오늘은 수익을 내도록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검색기부터 볼게요. 에이스침대는 이렇게 팔악으로 시작했네요. 어제 상한가 간 종목인데 일단 대금이 안 터진 종목은 제외하겠습니다. 변동이 너무 심하죠. 호가창도 답이었고. 어, 카카오뱅크 한번 매수해 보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중.
네, 체결됐고요. 백오십만 원 체결됐는데 일단 절반 정도 챙기고 가겠습니다. 매도 나와가지고 지금 절반 정리했고요. 구만 이천 원에 막히는 느낌이죠. 시가 근처까지 다시 내려왔고요. 구만 이천 원 근처 갔을 때 매도 물량이 쏟아졌거든요, 방금. 자, 구만 이천 원 돌파 근처만 가면 매도 나오는 거 보이시죠? 또 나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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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오고 계속 매도 나오고 있죠, 지금. 멜신바이오 또 매도 나왔고요. 큰 물량이 지금 매도 나오는데 구만 이천 원 뚫었습니다. 뚫고 안 가고 멈추죠. 다시 다시 또 매도 물량 나오고 절반 정리하겠습니다. 와, 엄청나죠, 매도 물량. 매수도 그만큼 나오는데 와, 매수 받치기 물량이 많아가지고 지금 버티는 거지. 안 그러면 이건 폭포수거든요.
주문 접수 완료.
일단 절반 더 정리했고요. 와, 서로 그냥 팔려고 난리 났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자, 상승 한번 나와주면은 저도 팔아버리겠습니다. 받치기 들어왔고요. 위에 좀 많은데 구만 이천 원 정도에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서 절반 정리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나머지 정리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카카오뱅크 정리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한국파마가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좀 지금 강하거든요. 근데 카카오게임즈 눌림자리 매수 걸어놓은 거 체결됐고요. 현재 분위기는 카카오게임즈도 나쁘지는 않거든요. 아, 한국파마 놓쳤네요. 유비에스 거래원 매수까지 찍혔을 때 바로, 아, 지금 또 한국파마는 떨어질 때 너무 무섭게 떨어져가지고 좀 조심스럽습니다. 네, 다행히 반등 나오고 있고요. 손해는 안 보도록 어느 정도 올라가서 막힌다 싶으면 정리하겠습니다. 이게 뭐 시장 주도주도 아니기 때문에
주문 접수 완료.
사백 원에 매도 걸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정리했습니다. 네, 한국파마 매수 걸어 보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상한가 근처라 체결됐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거는 빠지면 조금 더 잡아보겠습니다. 지금 힘이 너무 좋아가지고. 근데 좀 높은 자리긴 한데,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칠만 천오백 원에 추가 매수 됐고요. 너무 지금 첫 매수 타점이 안 좋아가지고 추매를 해도 상태가 안 좋죠. 자, 칠만 이천 원, 아, 매도 나오네. 오, 시장가 매도.
주문 접수 완료.
와, 씨. 이건 추가 매수가 아니라 손절 쳐야 될 것 같습니다. 방금 보신 시장가 매도 나오면은 일단 특히 이런 괴팍한 종목은 정말 위험하거든요. 이건 뭐 몇만 원 아끼려다가 몇십만 원 손해볼 수도 있기 때문에.
아, 한국파마 일단 정리하겠습니다. 절반이라도 정리하고요. 조금이라도 반등 나올 때라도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절반은 구백 원에 정리했고요. 아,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한화시스템 눌림자리 매수 체결 됐고요. 이래서 매수 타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타점이 안 좋아가지고 나가지도 못하고 지금 보고 있긴 한데, 어, 일단 칠만 이천 원까지 다시 왔는데 고민입니다. 네, 한화시스템 여기서 매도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눌리면 다시 잡든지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절반 절반 정리했고요. 아, 한국파마가 지금 집중해야 되거든요.
주문 접수 완료.
일단 매도 물량이 계속 쌓이는 게 느낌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일단 절반 정리했고요. 손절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칠만 원 깨지면은 이건 끝을 알 수 없거든요.
주문 접수 완료.
미리 정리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한국파마 정리했습니다. 파마로 다 퍼졌네요. 마지막,
주문 접수 완료.
마지막 매매 예스이십사 브이아이 풀릴 때 매수해 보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열 주만 매수했고요. 너무 위험한 자리라 지금 매수세가 동시호가에 몰려가지고 소액만 들어갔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정리했습니다. 힘드네요. 힘들어. 네, 장 마감 됐고요. 저는 오늘, 아, 오늘 지수 상황이 오전에 잠깐 빠지는 듯 하다가 반등 나와가지고 V자 반등으로 이제 계속 괜찮게 유지가 됐거든요. 근데 단타 관점에서는 그렇게 매매할 종목이 많은 시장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어제 하락장이 하락장보다도 못한 시장이었거든요. 단타 관점에서는.
다행히 오전에 이렇게 움직이는 종목들에서 뭐 약하게 수익을 내고, 그리고 한국파마 여기서 원칙을 어겼죠. 한 두 번째 봉부터 보다가 이게 너무 높은 구간이라 기다렸는데 눌림 안 주고 또 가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상한가 코앞까지 가고 눌릴 때 이때 들어가 가지고 여기죠. 최악이었죠. 매수 타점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거는 뭐 손실을 이렇게 키우게 됐고요. 여기서 원칙을 하나 어겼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제가 종배를 너무 하고 싶었거든요. 마지막에 요 바이오로그 요 종목이랑 그리고 카카오뱅크 요 두 종목에서 종배를 하고 싶었는데 이것도 그냥 참았어요. 뭐 시간에 오르던 말던 내일 오르던 말던 내일 사서 내일 파는 쪽으로 한번 원칙을 지키도록, 원칙을 지켜보자 이거라도 생각하면서 음, 매수를 안 했는데 좀 아쉽기도 하네요. 둘 다 지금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진짜 보여드리기 창피한데 매번 이걸 빨리 좀 제대로 수익을 내가지고 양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